아, 아니. 아니 왜 또 절로 또 들어가?
저쪽으로 가시면 가셔야지. <laughs> 그냥 가셔요.
쌤! 쌤!
간잽이는 어떻게 해요?
만 원씩이에요.
한 마리 떠주는 먹는데 저, 저 간잽이 나오나 봐봐.
네. 예. 거기도 있을 거요.
거기도 있었어요.
아, 있어?
거기도 있어요. 없으면 떠다.
내가 섬놈이라. 아니, 사람 떠 먹으면 되지.
예, 없, 아니 없으면 떠다 잡숴도 되고 있을 거야 거기.
그럼.
맞지면 안 돼, 사장님. 아, 까만 물 싸서 안 돼. 안 돼요.
알았어요. 안 만져. 손만 잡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알아.
대봉 잡으려고? 그건 잡아도 돼요.
알아요. 아니, 내가 섬놈이라니까. 신앙.
신안.
그럼 뭐 간잽이 내가 알지. 그래서.
간잼이 유명하지 그럼 거기는.
한 번만 잡아보자. 미안하다. 아야, 아야, 아야. 어머, 씨. 음, 아, 얘 힘이 너무 세다.
다른 건 또 임마 저저 아니 너무 살라는 것도
너무 살살 해도 돼. 영상 찍으니까 저는 안 만지지. 아, 근데 이렇게 힘이 세요.
반짝 들어요. 반짝. 빨리.
와. 우미.
아주 뽀뽀를 해요.
어머, 씨.
뽀뽀를 해요.
야. 됐을 거?